이상화 선수가 금메달을 딴 순간 가장 먼저 기쁨의 손뼉을 마주친 사람, 외국인 코치 케빈인데요.
이상화 선수는 케빈 코치의 지도 아래 스피드 스케이팅의 전설로 거듭났습니다. 소치에서 정현숙 기자입니다.
이상화의 눈부신 질주가 완성되는 순간 케빈 크로켓 코치가 두 팔을 번쩍 치켜듭니다. 따뜻한 포옹으로 제자에게 축하 인사를 건넨 케빈 코치는 넘치는 기쁨의 태극기 세리머니까지 펼쳤습니다. 한국 팬들에게 전한 깍듯한 인사까지 케빈 코치는 금빛으로 물든 한국인의 날의 당당한 주역이었습니다.
Thing is, she did exactly what I asked her to do. And she had a really great, great race. It was Olympic record, so I'm very happy.
98년 나가노 올림픽 동메달리스트인 케빈 코치는 6년 동안 중국팀을 맡아 왕베이싱 등 세계적인 스타들을 키워냈습니다. 밴쿠버 이후 정체기를 보이던 이상화는 지난 2012년 케빈 코치를 만난 뒤 신기록 제조기로 거듭났습니다. 단점으로 꼽힌 스타트 훈련에 집중하며 지난해 무려 4번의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37초 24였던 개인 최고 기록을 0.88초나 앞당기며 누구도 넘을 수 없는 1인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자신도 이루지 못한 올림픽 금메달의 꿈. 케빈 코치는 이상화보다 더 기뻤지만 달려오는 이상화가 행여나 부딪힐까 짧은 손맞춤 세레머니로 배려하기도 했습니다.
I wanted to see the real SangHwa, and she showed us the real SangHwa, a real champion.
케빈 코치는 오늘 밤 1000m에 출전하는 모태범과 함께 또 한 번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새 역사에 도전합니다. 소치에서 KBS 뉴스 정현숙입니다.